아니 아니 저 손을 달라고.
아, 이 손.
시계 때문에 안 돼. 내가 줄게.
시계 위에 달라고 하는 거야, 패션으로.
그러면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얇아야 돼, 이게. 잠깐만.
인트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잘 때리는데 많이? 많이 때려본 것 같은데?
한번 그냥 티티네. 어? 그러니까 지금 슬라이딩 뭐 예를 들어 이거 이중창이고 십삼 번 이중창이고 이게 뭐야? 이거 슬라이딩으로 봐야 되나?
그럴 거야. 자, 유석이. 유석이라서
십사 번 보면은
저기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안 맞네. <laughs> 진짜 이게.
그러니까 이런 거를
마이크 차고 가면 안 돼요. <laughs> 이걸로 슬레이트 하기로 했어요. 형 한번 해주시죠.
<laughs> 피, 피카츄는 뭐야? <laughs> 피카츄는 뭐야? 야, 거기서도 피카츄가 나와?
진짜 너답다.
어.
포박사.
<laughs> 창호 박사가 돼야지 어떻게 포박사가 되면 어떻게 포켓몬, 포켓몬 박사야.
포박사, 포박사.
천 개라고? 천 지금 몇 번까지 나왔어, 도감이. 우리 때는 백오십일 마리 직접 걸어 다니면서, 왜냐면 걸으면 자동으로 알이 까지거든요.
지금 이, 이런 나이에 포켓몬 좋아하는 사람도 전국에 내가 보기엔 세 손가락 안에 꼽힐 것 같아.
아니 근데 연준이가 매니아 쪽에서는 약할걸?
아.
약하진 않을걸?
아니 아니 진짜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 저게 그렇게 큰 편 아니야, 그치?
얘, 얘 집 봐봐.
저 같은 사람을 마주친 적이
거의 없어. 포켓몬은 없어. 딴 건 많겠지.
아 그런가?
그 딴 거보다 포켓몬이 나을 수도.
그치. 맞아, 맞아.
딴 거 어떤 거?
형이 저.
<laughs> 뭐 건담 이런 거?
막 미카짱 이런 거?
아니 아니.
<laughs> 너 집에 설마 비계 막 그런 거 아니지?
저, 저 메모리 폼.
어?
목 경추 보호하는 거.
어? 베개 막 그 여자 캐릭터 나와 있는 그런 거 아니지?
경추 보호하는 거. 저희 셋은 그런 거 있으면 큰일 나죠. <laughs> 포켓몬 백이 있을 것 같은데.
아예 없어 없어.
한 주 동안은 또 영업하면서 특이한 점이나 이슈 사항이나 뭐 이런 게 있었나?
저는 이제 주로 이제 신규 영업 활동에 지금 좀 매진을 하고 있으니까 최근에는 그래도 이제 일이 조금 생겨났는지 이번 주에 좀 미팅 한 데들이 한 세 군데 정도? 그래서 지금 두 군데는 일단 신규 개설이 됐고 지금 한 군데는 분당에 있는 인테리어 업체인데 좀 진행을 할 것 같아서 이번 주나 세 군데 정도 좀 성과가 있었습니다.
견적을 내주고 있고 뭐 그런 단계인가?
지금 한 군데는 이제 견적 두 개 진행했는데 수주가 됐고, 지금 한 군데는 소비자 최종 협의만 하면 지금 이제 K랑 저희랑 고민하고 계시고, 기존에 이제 엘엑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불만이 좀 많으세요.
어, 기존 대리점에서?
예, 금액 갖고 조금 장난질을 좀 하셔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 나 좀 아쉬움이 많다.
어.
그래서 저희는 무조건 투명하게 한다. 투명하게 하고 정직하게 하고 뭐 열심히 한다고 하니까 이제 좀 좋게 봐주셨어요.
일단 뭐 저도 구월에 또 세 개 신규가 발생했고 지금 실측도 다 해서 중순부터 말까지 들어갈 예정이고, 시월에도 이제 그 신규 외에 또 두세 개 정도 이제 얘기 나온 데가 있어서
반응은 좀 어때? 너가, 너가 만나는 업체 사장님들은 엘엑스에 대해서?
다행히 다 똑같은 게 뭐 스무 군데 가면 정말 열다섯 군데가 없을 확률이 높고 많아야 정말 두세 군데인데 그 중에서 얘기가 잘 될 확률이 정말 반의 반인데, 근데 또 얘기를 막상 해보면 아직까지는 그래도 K사를 좋아서 쓴다기보다는 정말 단가 때문에 쓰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뭐 단가를 이런 식으로 책정을 하고 있고 단가 대비 퀄리티나 품질 스펙이 이렇다 하면은 그래도 이해는 다 하세요.
어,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소비자들이 아직까지는 좀 이제 LX를 보고 그냥 히든이다, 뭐 매립이다, 방충망 핸들이 어쩌고, 뭐 방충망 뭐 메쉬가 어쩌고 이러고보다는 LX를 그냥 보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분들도 있고, 저희는 그럼에도 퀄리티를 좀 좋게 가려고 한다, 단가보다는.
음. 음.
그렇게 하면 또 따라오시려는 분들도 계시고.
투명하게 하려고 한다, 정직하게 하려고 한다, 막 이런 얘기가 자체가 뭐냐면은 그 본사에서 나오는 완성창이라는 개념으로 디자인과 퀄리티를 좀 추구하고 그렇게 하지만 하려고 하고 있잖아. 뭐 부자재나 이런 것들을 빼먹지 않고 본사에서 나오는 것처럼 동일하게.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딱 하나야. LX 거라고 하고 뷰프레임이라고 해가지고 물건을 팔았는데 나중에 설치 다 끝나고 소비자가 나중에 알아봤더니 어느 집은 뭐 예를 들어 완성창이라 해서 이런 퀄리티로 나오고 우리한테 한 거는 제작창이라고 해서 뭐 다른 디자인으로 나와버리면은 그 인테리어 업체는 중간에서 소비자가 뷰프레임이라고 해서 맡겼는데 옆집이랑 다른 거지, 공사를 했는데. 그렇게 되면은 소비자가 인테리어 업체한테 왜 우리 집은 달라요 이렇게 해가지고 난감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잖아. 그런 부분이 가장 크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나중에 자신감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우리는 완성창 똑같으니까, 그러니까 본사랑 거래하는 업체들이라고 하더라도 그 업체가 받아서 공사하는 거랑 우리한테 받아서 하는 거랑 동일한 스펙이다, 동일한 컨디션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얘기를 할 수 있게끔. 예전에 우리 그러니까 베스트 시리즈 시절에 완성창하고 슈퍼세이브라는 거랑 베스트 시리즈랑 이름도 다르고 나오는 부자재도 달랐거든. 근데 지금은 안 그래. 안 그렇지만은 그래도 어느 대리점은 뭐 A라는 디자인으로 안 만들고 B라는 디자인을 만들고 C라는 디자인을 만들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영업하는 데 있어서 계속 다르게 만들면 설명을 해야 되고 완성창이랑 이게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인테리어 업체들 설득시키려고 하면은 솔직히 한계가 있는 건 사실이야. 소비자들도 나중에 인테리어를 하고 완성창이랑 동일하게 해줘야만 나중에 소비자가 제값 주고 창호 공사를 했다고 <clears throat> 인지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러니까 우리는 완성창이라고 하는 거고. 그러니까 아까처럼 브랜드 파워를 믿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잖아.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지금 예를 들어 씨에프 광고나 아니면은 LX 홈페이지나 이런 데 보고 또 창호를 교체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소비자가 인테리어 업체랑 거래를 하는데 말만 뷰프레임이지 실제로 뷰프레임이 아니다. 우리가 그렇게 판다고 하면은 솔직히 나중에 뭐 금전적인 문제라든지 소비자와 그 인테리어와 관계를 중간에 우리가 어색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어쨌든 우리가 강조해서 얘기해야 될 게 뭐냐면은 완성창으로 본사랑 거래하는 디자인과 우리는 동일하게 나가기 때문에 인테리어 업체들이 소비자랑 거래했을 때 소비자가 클레임 걸 만한 것들이 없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강조해서 얘기해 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가격적으로도 훨씬 메리트가 있고요.
그렇지. 우리는 제작창이니까 가격적으로 메리트도 본사보다는 우리가 단돈 십만 원이든 만 원이든 뭐 오십만 원이든 더 쌀 수밖에 없는 구조고, 본사 완성창 주문을 한다는 업체들도 우리가 LG 대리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본사 완성창으로 주문해서 납품을 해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안 되는 건 없잖아. 유통 과정을 잘 알고 영업을 하면 그래도 잘 되지 않을까 싶다. 결국에는 보면은 브랜드 파워를 가지고 소비자들이 선택하는 경우가 더 많다는 소리겠네.
추세가 그런 것 같아요.
K사는 단가고 그냥 브랜드 파워 믿고 아 우리 LX 걸로 해주세요. 하지만은 소비자한테 우리는 엘엑스도 이제 풀옵션이다.
네.
어, 이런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번에 우리 저가바 출시한 걸로 해서 저가바? 좀 표현이 그렇다.
아니죠.
음,
음, 보급?
뭐, 뭐 에, 에코바라고 할까?
그쵸.
보급바? 어,
에, 에, 에코라인, 뭐
그럼 그냥 기, 기본형으로 하고.
기본형?
기본형, 어, 그쵸, 기본.
어, 스크류바.
프라임은
<laughs> 전 영상 찍었을 때 아반떼라는 표현을 하면서 했잖아. 등급, 창호 등급을 얘기하면서 태안이가 처음으로 이제 아반떼를 팔았어. 혹시 그거에 대한 피드백이나 받은 게 있나?
디자인적으로는 그 크게 다르진 않으니까 봤을 때는
그치, 외관적으로 봤을 때는.
물구멍이 이제 어디든 달렸고 안 달려 있으니까 그것도 뭐 내 창이니까 굳이 뭐 이슈 없이 넘어가긴 했어요.
음, 이슈 없이?
<clears throat> 설명을 했죠.
실제로 그러면은 그 대표자가 봤나? 인테리어 업체나 누군가 그걸 봤나?
인테리어 업체는 봤죠.
봤어?
예.
뭐 큰,
보고 얘기 나온 게 그 물구멍인데, 예.
아, 물구멍이 히든인데 왜 히든이 아니냐 뭐 이런 건가?
예.
아, 그래서 물구멍은 엘지에서 나오는 키트가 하나 있는데 그거를 달아주려고 그래, 앞으로.
내 창 여기 백삼십이나 이백오십 아이가 안 달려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걔네들은 또 달려나가니까, 그렇죠. 그 방충, 예.
그치, 그거는 뷰프레임이니까 통합이니까.
또,
누구 했을 때 했는데 내가 물구멍 캡 막는 거라고 해가지고 평상시엔 막혀 있다가 물이 배수가 어느 정도 이렇게 물 압력으로 해서 자동으로 열려가지고 물이 빠지는 그 키트가 있거든.
네, 네, 봤어요.
그거를 껴주려고 그래. 그러니까 그게 원래는 나온 이유가 혹시라도 물구멍을 오타공에서 시공이 됐을 때 거기로 뭐 바람이 들어온다든지 벌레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엘지에서 만든 하자 키트야, 어떻게 보면은.
음,
기능을 너무 좋게 만들어가지고. 근데 그거를 아까처럼 기본형 바에다가는 그거를 다 설치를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
음. 그거랑 또 이제 핸들이 없을 때 생각보다 이제 조금 불편해서 픽스 핸들 요청을 했었거든요.
어.
제가 달겠다고 갖다 주면은.
어.
그래서 그때 요청된 게 그 세 개?
어.
분합에만, 그것도 양쪽에 다는 게 아니라 그러면 이제 그냥 주벤트에만 달아라. 이렇게 편하게 틀당 하나씩만 달겠다 그래갖고 픽스 핸들, 그쵸. 크리센트가 달리면 생각보다 무거우니까, 예, 그거라도 달려있으면 어떨까.
손잡이가 없으면은 그렇지. 고정 핸들 달면 좋지.
그리고 그 타공이 필요한 게 또 아니니까.
그렇지, 맞아, 맞아. 내가 원하는 위치 그냥 피스만 박으면 되니까.
음.
그 견적도 지금 기본형으로 내창은 해가지고 어, 하고 있어 지금?
일단 그쵸. 다 기본으로. 네네.
그러면 그거에 대한 피드백은 좀 어때? 뭐 예를 들어 아 비용이 뭐 엘엑스가 비싸네 이런 얘기가 예전보다는 많이 좀 감소가 됐나?
그쵸. 근데 그 현장이 특이하게 좀 비용 때문에 조금 이슈가 있었던 곳인데 요걸로 하니까 이제 업체도 만족하고 소비자도 만족하고.
음. 아 그랬어?
네. 근데 또 빌라여 가지고 아파트가 아니라 그래서 좀 더 적합했던 것 같아요.
대략 얼마 정도 감소가?
내가 넣어봤을 때 한 틀당 한 십오만 원 정도 그냥 평균적으로 보면 될 것 같아.
십오만 원.
한 틀당.
틀당.
사이즈 따라 다르긴 한데, 음.
어, 사이클지 사이즈마다 다르고 이게 이중창이냐 단창이냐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아파트에 세 틀 정도 뭐 거실 비확장, 안방 당연히 분합 들어가지, 뭐 주방 비확장, 뭐 뒷방 후면방 비확장 이래가지고 내부창이 한 세 틀에서 네 틀 들어가잖아.
네. 네.
그럼 한 육십만, 오륙십만 원 빠지는 것 같은데? 다 확장하는데 안방 분합이나 뭐 주방 분합 조그만 거 이렇게 뭐 두 틀이나 사이즈 작은 거 이렇게 있으면은 크게 체감은 없지.
음, 그쵸.
왜냐면 내 창에서 지금 바꾸는 거다 보니까. 그러니까 비확장인 경우에는 솔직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더 있을 거고, 확장인 경우에는 솔직히 메리트가 조금은 덜 할 거고.
여기는 팔십 정도 줄었어요.
팔십.
네.
와, 내 창이 몇, 팔십만 원 줄었다고?
네.
내 창이 얼마, 몇 틀이나 됐는데?
다섯, 여섯 틀.
여섯 틀?
맞네.
그러니까 이게 공틀도 있고 이오공 아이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 줄-, 여기도 꽤 줄었어요.
음. 음. 롱창이면은 사이즈 그 금액적으로 더 혜택이 있을 거고,
음.
분합이 많으면 많이 줄 것 같아요.
어, 분합이 많으면 많을수록 K사나 어느 누구나 비교했을 때 가격 차이가 가장 많이 나는 게 분함 쪽이거든. 내부 창이거든.
음.
그렇게 해가지고 신규나 아니면은 뭐 금액적으로 풀어야 될 부분 이럴 때는 뭐 써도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아파트 있을 때 후면방은 지금 뷰프레임 내부 전용창으로 가면 될 것 같고, 뭐 일삼공 아이에스나 이오공 아이에스로 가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예 내부는 아까처럼 그 기본형으로 가면 될 것 같고, 발코니 쪽만 발코니용 뷰프레임으로 가면은 처음 뷰프레임 나와서 영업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가격적인 메리트가 아마 생길 거야 아마.
이오공.
아무튼 그렇게 해서 앞으로도 또 대응해보고.
네.
저는 이번 주는 거의 메인 이슈는 핸들 설치 또는 이제 출고가 되지 못한 부자재 같은 것들 에이에스 보러 다니는 게 거의 메인이었고요.
음, 음,
일단 신규 영업에 있어서 이 부분을 말씀드리면은 팔월에는 두 군데를 신규로 개설했죠. 이 두 군데가 총 세 군데 현장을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확정은 한 군데를 했고요.
음.
위치는 수원이고요.
어, 좋아, 수원.
예.
음.
그러니까 팔월 같은 경우에는 뭐 서초 하나, 나머지 한 군데는 안양이었어요.
저는 그 에이에스, 아까 팀장이 얘기한 에이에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싶은 게 그 하자가 난 에이에스가 아니고 그 방충망 핸들을 단 거였잖아요.
아, 에이에스라는 게 워낙 포괄적인 의미긴 한데, 뭐 예를 들어 시공이 잘못돼서 설치 불량 아니면 제품 불량 이런 에이에스가 아니고, 자재를 엘엑스한테 원부자재를 이제 받는데 부자재 일부가 조금 출하가 늦게 돼서 본사에서 시공할 때 미출고가 되다 보니 그 미출고된 자재를 이제 후시공하게 된 상황이었지. 뭐 시공상의 문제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도 당연히 한 방에 그날 시공하는 날 한 방에 끝내면 제일 좋은데, 뭐 일단 자재 수급의 이슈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안 될 수도 있지. 하지만 그래도 고객들이 입주하기 전에, 뭐 입주하기까지 갈 일도 없지. 뭐 기껏해야 한 이, 삼 일 내에 설치를 할 수 있게끔 우리가 지금 어쨌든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은 뭐 현장 여건이 안 되면 담당자들이 처리를 해주고 있다, 일을.
음.
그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영업사원을 지금 운영을 하면서 뭐 일 인 전담제 이런 얘기를 하잖아. 지금 어떻게 보면 이런 게 제일 큰 장점이라고 봐. 때로는 시공자한테 또 부탁할 수도 있어.
아, 자재가 이제 들어왔으니까 지난번에 설치 못했던 거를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뭐 이렇게 부탁하는 업체들도 더러 있을 거야. 근데 우리는 직접 우리가 나가서 정리도 보고, 그리고 개폐 불량이 있는지 없는지 또 검수도 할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자체적으로도. 근데 기왕이면은 한 방에 끝낼 수 있게끔 공장에서도 노력하고 있으니까 또 두 번, 세 번 왔다 갔다 하더라도 매번 이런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일단은 지금 우리가 이동식 창고가 좀 있으면 나올 텐데 아직까지도 안 나오고 있어. 그러면 이제 거기에 기본적인 거, 이제 뭐 핸들, 뭐 부자재 그걸 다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은 웬만하면 당일에 뭐가 빠졌다. 최소한 그 당일에 할 수 있게끔 만들려고 하고 있는 것도 하나의 목적이기도 하고.
신규 영업을 조금 하는 시간이 줄어들고 뭐 이런 것도 영향이 있지만 제일 제가 봤을 때 중요한 건요, 이제 잔금 결제를 해야 되는데 저희 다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사를 잘 끝내놓고 현장 방문해서 이상이 없다는 걸 확인한 후에 이 부분을 업체랑 담당이 인지가 된 상태에서 이제 잔금 결제가 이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태도들을 되게 업체 대표님들이 좋아하세요. 어, 무작정 결제해 주세요가 아니라 와서 보고 천천히 제가 현장 방문하고 판단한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다 보니까요. 근데 이제 이게 당일에 설치를 못 하니까, 마감을 못 하니까 이게 어쩔 수 없이 잔금 결제가 조금씩 늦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음.
담당자가 봤을 때는 그날 이루어지지 못하면 또 결제 때문에 방문해야 되는 것도 있고, 업체 대표도 그것 때문에 시간을 내야 되고 하니까, 네, 요거는 저도 좀 챙겨보겠습니다.
맞아, 그런 부분이 있을 거야. 우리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다 끝내놓고 우리가 문제 없을 때 수금을 해달라고, 결제를 해달라고 요구를 하다 보니까 일도 안 끝났는데 아이 돈부터 주세요라고 할 수는 없잖아.
예. 그렇죠.
대신 우리가 잘 끝내놓고 돈 달라고는 어, 뭐 자신 있게 얘기해야지 대신.
맞습니다.
계속 신경 쓰고 있다는
맞아. 이런 부분은 참 이번에 글쎄 휴가철이 껴있고 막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자재 수급이 어려웠던 건 사실이었어. 어, 사실이었고 생각 외로 그 본사에서도 그 공장 휴가철이나 아니면 또 본사에서도 그 제품을 만들어주는 협력업체들이 서로 휴가들이 안 맞으니까, 예를 들어 엘엑스가 휴가 갔는데 본사에서 납품해줄 업체가 또 그 다음 주에 휴가를 가고, 그러니까 확실히 칠, 팔월 달이 자재 수급 자체가 힘들더라고. 근데 어쨌든 지금은 다시 해소가 됐으니까 그렇게 해서 좀 앞으로는 또 잘 한 방에 끝낼 수 있도록 서로 다 힘을 써보자고. 견적에 대한 건 영어는 특별하게 없고,
저희랑 거래를 벌써 언 일, 이 년 하셨던 분들은 웬만한 기본 견적은 자체적으로 내세요. 이제.
아, 자체적으로 내셔 이제는?
예, 그러니까 저랑 오, 올해 신규 개설을 해서 이제 호흡을 맞춰가는 그 초도 거래 수준의 업체들은 아직까지 견적 산출에 있어서 좀 난해한 게 있으시니까 문의를 이제 저한테 주시는 거고, 저는 그럼 즉각적으로 거의 당일에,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당일에 내드립니다.
개조를 해보는구나.
늦더라도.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이십삼 년부터 시판 사업을 했는데 이십삼 년도에 개설된 업체들, 메인 거래처들이 있잖아요. 이런 데들은 이제 저를 생각해 주시는 부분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고객이 찾아오셨으니까 그 자리에서 빨리 안내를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요청해서 피드백을 받는 시간이 굉장히 촉박하신 거예요. 그래서 자체적으로 내시는 편인데, 그거를 제가 나중돼서 체크 한번 해보면 거의 오차 범위가 없어요.
오.
예. 그러니까 업체가 아, 이 정도 아파트 저희가 다올을 통해서 많이 했는데 항상 한 팔, 구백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해서 임의대로 제출을 하고, 저희가 수주 확정된 거를 실직하고 당일에 견적을 드리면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후견적.
근데 그 차이 나는 게 주로 이제 장비의 특수적인 상황인 거지 자재에서 차이 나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항목별 객단가가 오만 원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섯 세트 해봐야 뭐 정말 미비하게 한 이십만 원 수준에서 나는 거고, 업체들이랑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짐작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좀 관계 유지를 잘 하고 있는 편이고요. 웬만하면 이제 업체에서도 이제 손 가는 일은 안 주려고 자체적으로 좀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다른 데보다 견적 대응은 그래도 참 빠를 텐데.
손 과장이랑 저랑 익히 자주 나누는 얘기가, 일단 들어와서 씻어요. 저 같은 경우는 먼저 씻어야 이게 몸이 깨끗해야 정신 맑아지면서 아홉 시 정도에 키고요. 손 과장이랑 장난으로 열 시 반에 견적 끝나셨어요? 하면은 거의 마무리 단계. 저도 뭐, 예.
어, 이십일 시, 이십이 시에?
근데 그때 보내나요?
음.
아니면 그냥 다음날 아침에 예약 걸어두고 보내나요?
그, 근데 이게 처음에는 업체들한테 그 야심한 시각의 견적 산출 때문에 그 알림 울리는 게 너무 죄송스러워서 안 드렸는데, 이것도 업체의 의견이에요.
네.
급해서 요청을 한 거잖아요. 이제 개인 지인한테도 카톡 알림을 울리는 중이니까 제가 그런 거 견적 대응, 그러니까 업무 대응차 밤 열 시에 카톡 남기는 게 나쁘게 보시는 분들이 없어요. 오히려 그분들은 고맙게 보시는 거죠. 야, 굉장히 좋아요.
저도 무조건 일부러 밤에 보내요.
네.
일부러.
음, 일부러?
네. <laughs> 아니, 왜냐면, 아, 이만큼 열심히 하고 있다.
아, 그것도 어,
네. 어, 맞아, 진짜.
야, 너는
아이디어네.
네.
가식이잖아.
간식은 아니죠. 일곱 시, 여덟 시 끝나도 조금 더 이렇게 보내요.
음. 근데 다 똑같은 게 휴가 기간에 제가 항상 이렇게 하거든요. 물어보면은 할 거 있으면 도와줄 테니까 보내라. 근데 다들 프로의식이 너무 심해서 절대 안 줘요. 다 자기가 하고. <laughs> 저도 휴가 기간에 계속 견적을 했어요. 보면은 요 제가 얘기를 해요.
아, 안 할 수가 없지.
근데 지금 제가 뭐 휴가 기간이라 뭐 언제 주겠다 했더니 늦게라도 달래요.
어.
실제로 일곱 시에 늦게라도 달라 해서 진짜 열한 시 반에 보내놨어요.
<laughs> 진짜 늦게 줬네?
<laughs> 근데 그러고 아니
<laughs> 진짜 느껴졌어.
저는 업체명은 공개하지 않는데요. 야, 이거 약간 오해를 산 적이 있는 게, 업체가 너무 친하니까 하트를 붙여주세요.
어, 하트를.
예, 근데 처음에는 가운데 여백이 비어있는 검정 테두리 하트를 보내주시다가 최근에는 빨간 하트를. 근데 이거 이분은 제가 봤을 때 백 퍼센트 갤럭시 안드로이드 쓰시는 분인데, 이모티콘이 이게 밤 열한 시 반에 와이프랑 누워있다가 알람이 울렸는데 저는 딴 건 안 보이고 그냥 빨간 색깔 하트만 보인 거예요.
그치.
살짝 째려보더라고요. 바로 제가 옆에서 프라이버시 때문에 안 보여요.
어, 그러네.
어설픈 각도에서 하트만 보인 거예요. 예.
남성분 아니시지?
근데 막 공육공으로 왔으면
여성분인데요. 네. 그래서 업체명 공개가 좀 그렇지만 한 두 군데 정도가 그렇게 보내주십니다. 예.
정말 고맙지, 감사하지.
어.
너무 감사한 일인데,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저도 이번에 하트로 답변을 해드렸어요.
나도 내가 이제 담당하고 있는 업체 이제 사장님들 있잖아.
음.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하트를 보내. 한참 나보다 이제 뭐 삼촌뻘이나 아버지뻘 되긴 하지만은 그런 분들한테도 때로는 하트를 보내. 음, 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하트 보내고.
저 저희는 전 하트나 웃음 표시만 와도 고맙죠.
업체 대표님들한테 보낼 때 웃는 모습을 보내잖아요. 이모티콘으로. 웃음 웃음 하는 거, 그거를 좋아하세요?
어.
아니면 뭐 히읗 히읗을 좋아하세요?
야, 히읗히읗은 좀 장난 같지 않아?
저는
좀 점잖게 보여야
어, 그래요?
히읗히읗은 안 보내지.
되니까. 어.
어른한테는 안 쓰지.
비웃
너 나중에 철 한자 구 이거 할, 하는 거 아니지?
아니 <laughs> 그거 말고 저는
근데 확실히 연준이가 모든 감각에서 다 젊은 게, 우리는 최대한 점잖게 보이고 좀 조숙해 보이려고 이 스마일, 이, 이 찡긋 두 개를 하는데, 연준이가 방금 말한 거 내가 봤을 때 너 그거구나.
저는 나 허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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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 어 저는 젊은 대표님들한테는 그렇게 쓰거든요.
이모티콘 그냥 웃는 얼굴. 야, 그거는
아직까지 어 나도 약간 그런 거 있어. 젊은 사람한테는 디자이너나 이런데.
찍고
먼저 그렇게 오시면 저도 그렇게 쓰고.
그치, 우리 맞춤법 진짜 신경 쓰지 진짜.
하트.
하트가 이렇게 와요.
어,
빨간 하트가.
아, 봐봐.
아, 내가 생각한 건 요만한 거였는데 이거 뭐
야, 이거 크네. 어, 어 나도 어, 어. 아이폰이라 그런가?
아, 저건 진짜 고맙겠다. 아직까지 나 하트는 야 없나 나? <laughs> 받고 싶네. <laughs> 열심히 해야겠다.
저희랑 거래를 하는 업체 다 감사하지만, 안 그래도 운전하면 현장 도착 십 분 전에 생각을 해봐요. 아, 뭘 사다 드릴까? 이분 커피 좋아하시면 커피 사다, 이렇게 어쨌든 소정의 이런 시공하신 분들도 고생하시니까 제가 이제 여건이 되면 준비를 좀 하는 편인데, 이런 업체들은 저보고 몇 시에 오냐고 하고 그 시간에 맞춰서 커피 뽑아놔요. 밖에서 이제 사가시고.
음.
김 과장 갈 때 마시면서 가라. 근데 이런 업체가 막 각각 다 있을 텐데 참 감사한 일입니다. 이런 게.
야, 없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예. 아니, 열, 설명
저도 저도 있어요.
<laughs> 없으면 어떡하려고.
들었어요. 네.
얼음 타주시고 바카스에 막.
<laughs> 그런 업체도 있죠.
최근에 줬던 커피도 커피인데 현장에서 만나다 보니까 또 준비를 못할 때도 있죠. 바쁘니까. 근데 차에 있던 얼음물, 자기는 항상 얼음물 갖고 다닌다고.
근데 뭐 어쨌든 뭐 한 주 동안 뭐 매일 똑같은 한 주가 될 수는 없겠지만 이렇게 한 번씩 만나서 하는 회의하는 것도 어, 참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엘엑스에서 또 누가 오고 있잖아.
예.
지금 거의 도착을 했대. 미팅하러 나가자고.
네.
한 주 고생하셨습니다.
야, 또 한 주 고생 또 부탁합니다.
아, 금요일이구나.
아니요, 목요일이요.
목요일이야.
아, 목요일이네요.
왜, 왜
야,
<laughs>
이러냐?
아, 요일 너무 바쁘게 살아가지고
이게 진짜 막 대표님도 이러실 거예요.
아, 있어.
진짜 바쁘면은 수요일인데 아유 진짜 시간이 너무 막 흘러와 버리니까.
맞아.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너무 빨리 흘러.
지금 저 어제 점심 뭐 먹었는지 기억 못 할걸?
야, 좋은 거 아니냐?
예? 자다가 깨요. 어, 내일 철거 배정했나?
어.
이, 이, 야, 이 흰머리가 계속 늘어나는 이유.
가끔 새벽에 깰 때 진짜 저러면서 깨요 진짜로.
흰머리가 많, 많아지긴 했어.
그러면 결국에는 지금 방송에 찍고 마이크 대고 대표님 저 흰머리 늘고 있습니다.
가을 들어오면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어?
그 괜찮다.
그만큼 신경 쓰고 있다는 거죠.
어, 그 동영상 거기다가 직원들 흰머리가 늘고 있습니다.
내가 흰머리가 늘고 있는 이유? 막 이런 거.
<laughs>
근데 참고로 저는 새치 염색할 마음이 없고, 저 역시도 백발이 되면 백발이 된다 생각하고 그게 낫겠어요.
항- 항상 하는 얘기지만
야, 전화 왔다.
그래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백발이 낫지. 다.
고생하셨습니다.
없는 것보다.
가자. 아주 고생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세반이.